안녕하세요, 장민호 팬 여러분. 오늘도 민호님의 따뜻한 마음과 멋진 무대를 함께 나눌 시간이 왔습니다. 편스토랑에 등장한 트로트 요정 이수연, 그리고 그녀를 감동으로 안아준 민호님. 이 감동적인 순간 지금부터 함께 만나보시죠. 박하나 기자이고 사랑하는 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감동과 눈물이 함께한 특별한 무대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케이비에스 투 티비 인기 예능 프로그램 신상출시 편스토랑에서 가수 이수연이 깊은 감동을 자아내는 무대를 선보이며 뜨거운 화제를 모았습니다. 이십칠 일 방송된 편스토랑에서는 편셰프 장민호와 그의 귀여운 트로트 조카들 황민우와 황민호가 출연해 훈훈한 분위기를 자아냈고, 그 가운데 특별 게스트로 트로트 요정 이수연이 등장해 모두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이수연은 아침마당의 도전 꿈의 무대에서 최연소 우승을 차지하고 불후의 명곡에서도 당당히 일 위를 거머쥔 트로트계의 샛별입니다. 최근에는 예능 공부와 놀부의 진행까지 맡으며 다재다능한 활약을 이어가고 있는 그녀는 이번 방송에서 특별한 의미를 담은 곡 내 이름 아시죠를 다시 한번 무대 위에서 열창해 큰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특히 이 무대가 더욱 특별했던 이유는 바로 곡의 원곡자인 장민호 앞에서 불렀기 때문입니다. 장민호는 최근 이찬원이 진행 중인 불후의 명곡을 통해 이수연의 이 무대를 처음 접한 후 감동의 눈물을 흘렸다고 고백했습니다. 방송에서 그는 그 무대를 보고 펑펑 울었다. 꼭 잘했다고 하고 싶었다며 진심 어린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수연은 돌아가신 아버지를 떠올리며 온 마음을 담아 내 이름 아시죠를 부르며 관객과 시청자 모두에게 가슴 뭉클한 여운을 남겼습니다. 그녀의 진심이 담긴 목소리는 방송을 통해 고스란히 전달되었고 많은 이들의 눈시울을 붉히게 했습니다. 한편 신상출시 편스토랑은 매주 금요일 오후 여덟 시 삼십 분 케이비에스 티비를 통해 방송되며 스타들의 일상 속 미식 라이프와 감동적인 이야기들을 담아내고 있습니다. 이번 방송은 단순한 예능을 넘어 세대를 아우르는 음악의 힘과 따뜻한 인간미를 보여주는 감동의 순간으로 오래도록 기억될 것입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장민호 씨의 따뜻하고 진솔한 이야기를 함께 나눌 수 있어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장민호 씨의 새로운 이야기들과 감동 가득한 순간들을 담은 영상으로 곧 다시 찾아뵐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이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과 함께 다시 인사드릴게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늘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곧 다시 만나요.